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발생했죠. 할로윈을 즐기기 위해 이태원을 찾은 사람들이 해밀턴 호텔 서편에 있는 작은 골목에 몰리며 인파의 과도한 압력이 가해진 탓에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간 미증유의 대규모 압사사고 이태원 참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당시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이태원에 있었기 때문에 그 끔찍한 상황이 전국에 실시간으로 중계되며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깊은 아쉬움을 표했던 영상이 하나 있었죠. 바로 cpr 가능하신 분 없냐며 목이 쉬도록 도움을 요청하던 사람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이었습니다. cpr, 우리말로는 심폐소생술. 이 응급처치법은 학교, 군대, 회사 등에서 살다 보면 한 번씩은 배우게 되지만 사람의 목숨이 걸려있다 보니 과연 내가 해도 되나 싶어 선뜻 나서기 쉽지 않죠. 게다가 섣불리 씨피알을 해주겠다고 나섰다가 갈비뼈가 부러져 장기를 다쳤다, 내 신체를 함부로 만진 성추행이다 라며 고소를 당했다는 루머까지 퍼진 탓에 더욱 사람들이 나서길 꺼렸다고 하는데요. 과연 여러분이었다면 그 상황에서 사람들을 돕기 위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그리고 실제로는 어떤 행동이 그 상황에서 최선의 행동이었을까요? 저희는 오늘 실제 현직 구급대원님을 모시고 직접 한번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 년차 응급구조사로 일하고 있는 윤진혁이라고 합니다. 대학병원 응급실에서 이 년 동안 근무를 하다가 지금은 소방 대체 인력으로 해서 일일구 구급차를 지금 일 년째 타고 있습니다. 구조대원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고등학생 때 그 친구들이랑 가족이 다치거나 죽는 모습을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살리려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는가를 생각을 하다가 응급구조사라는 직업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제 손으로 제 가족과 친구를 지키기 위해서 응급구조사가 되었습니다. 심정지라는 상황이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 분 정도가 지나게 되면 뇌사가 빠질 수 있는 비가역적 손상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십 분 정도면 이제 뇌사가 진행이 되고 그 이상이 경과했을 때 소생을 하게 되면 어, 뇌사인 상태에서 생명만 연명하는 그런 상황에 놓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사 분을 어떻게 확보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요. 구급대원이 도착하기 전까지 누르는 행위만으로도 충분히 소생이 할 수 있고요. 그 속도도 일 초에 두 번 정도 누르는 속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폐소생술이 이제 다들 자신 없다고 하시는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군대에서도 이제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아봤고, 그리고 저희가 알게 모르게 미디어에 노출되는 심폐소생술이 많고, 그리고 응급처치라는 거를 한번 배워본 시간도 다들 한 번쯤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 자신이 없으면 일일구에 신고를 했을 때 화상으로 그 의료 지도를 해주게 됩니다. 어느 위치에 손을 대고 어떻게 누르고 심정지가 일어났는지 안 일어났는지도 판단을 해주고요. 그래서 의료 지도를 받아서 심정지라는 상황이 이제 인식이 됐으면 그 다음에 옷을 위로 위로 벗기거나 아니면 옷을 찢는 행위를 해야 됩니다. 어, 이게 요즘 이슈가 많이 되는 이야기인데 왜 벗겨야 되는지에 대한 의문이 있잖아요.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그 압박 위치를 찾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가이드라인이 지금 바뀌기 전에는 그 니플과 니플 사이라고 했습니다. 그 사이를 압박을 하라고 했는데 그것도 환자마다 위치가 다를 수가 있어서 잘못하게 되면 압박 위치가 달라지게 되고, 압박 위치가 달라지면 그 사람에게 위해를 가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가리킬 때 어떻게 가리키냐면 쇄골이 만나는 지점과 명치를 이렇게 이 사이를 가운데로 나눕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를 나눈 아랫 지점에 반을 나눠서 이 손꿈치에 되는 부분으로 이렇게 손을 포개서 수직으로 누르는 방법을 저는 좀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의료 지도를 계속 요청하라고 했던 거는 그 의료 지도를 함으로써 의료인이 심폐소생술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럼 그거는 이제 일반인도 할 수 있게 가르쳐주는 거고, 그리고 증거적으로 남게 됩니다. 영상이 남는다든지 그게 충분히 법적인 효력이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일구에 신고하거나 스피커폰으로 해서 이제 의료 지도를 받는다거나 그런 게 다 이제 보호할 수 있는 저는 조치라고 생각이 들고, 환자를 살리기 위해서 옷을 벗기는 행위가 심폐소생술 방법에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다 보호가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 루머가 이제 실제로 고소를 당하는 사람이 있었겠죠. 실제로 고소를 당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례가 이제 전달이 된 거지만, 저희가 이제 소문은 이제 와전이 되고 부풀어지게 마련이죠. 그렇게 부풀어지면서 내가 들었을 땐 그렇다더라 이런 식으로 계속 와전이 되면서 이렇게 변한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뉴스 인터뷰나 이제 응급구조학과 교수님이나 아니면 뭐 그런 분들에게 다 물어봐도 그런 사례로 처벌됐다 이런 경우는 제가 들어보진 못했습니다. 심폐소생술을 배울 수 있는 방법은 저희가 알다시피 유튜브에도 많이 있기는 한데 직접 눌러보거나 이렇게 인공호흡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대한심폐소생술협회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에 가게 되면 네 시간 정도의 교육 시간이 되는데요. 그 성인뿐 아니라 소아, 신생아, 그리고 또 우리가 음식을 먹다가 걸리는 기도폐쇄 같은 경우 그런 전반적인 이제 응급처치를 모두 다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게 비엘에스라고 하는데요. Basic Life Support라고 해서 기본으로 사람을 소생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배우는 교육 과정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게 되면 이제 일반인들도 쉽게 심폐소생술을 배울 수 있고, 그뿐만 아니라 많은 소생술을 배울 수 있어서 저는 어 굉장히 그쪽으로 교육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격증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이수증이라고 나오게 되고요. 이수증이 나오게 되면 당당하게 저는 이제 심폐소생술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구급대원으로 일하면서 첫 번째 출동이 택시에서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다는 신고였습니다. 저희 팀이 어, 사 분 안에 도착을 해서 적절한 심폐소생술을 했는데요. 그때 그 목격자분과 그 택시 기사님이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어서 그 환자가 예후가 굉장히 좋게 됐던 적이 있고 뉴스에서도 다뤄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만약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지하철에서 쓰러져서 있었는데 어느 누구도 나서지 않아서 죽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보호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이 들까요? 군대 갔다 온 사람도 많을 거고 심폐소생술 할 수 있는 사람도 많았을 텐데 그 사람을 살리지 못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슬픔으로 작용을 할 것 같은데요. 길에 쓰러져 있는 사람들을 나의 가족이나 지인 혹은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저는 꼭 심폐소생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